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새벽이고요. 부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토크를 하는 컨텐츠로 이천십구 년 오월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발전은 하지 못했고 계속해서 망해가며 유튜브를 포기해야 되나 고민하는 날들을 보냈는데요. 그렇게 구독자 사천 명이었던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저는 일평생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새해 해돋이를 보러 부산 해운대에 갔었습니다.
짠하게 여러분들의 마음 해가 조금씩 눈에 보이기 하루 같은 인연이 모여서.
해돋이를 본다는 그런 평생 안 하던 짓을 하러 갔던 이유는 혼자서라도 유튜브를 포기하지 말자는 의지를 다지고 싶었고, 그래도 허접한 저를 봐주셨던 당시 사천 명의 구독자님들께 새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였습니다. 하필 장소를 부산 해운대로 간 이유는 해운대가 우리나라 해돋이 명소 일 위라는 단순한 이유 때문이었는데요. 바로 그 해돋이 영상은 지금 현재까지도 제 채널의 전체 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가장 낮은 영상으로 뭐 의지를 다지니 감사 인사를 드리니 하면서 갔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당시 부산에 갔던 건 결국 아무런 의미도 없는 짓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름에다가 볶는 거야. 재상이 김치가 엄청 먹고 간대.
그렇게 아무 의미 없이 넘어갈 수도 있었던 부산에서 인생에 다시는 없을 은인을 만나게 되었고, 결국 그 부산을 터닝포인트로 저는 지금까지 유튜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유튜브에서 살아남은 저는 다음 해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하고 다시 부산으로 가 똑같이 해돋이를 보며 구독자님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고 가게 외부에서나마 은인이신 서초갈비 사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하고 마는데요.
앞으로도 매년 일월 일일이 되면 저는 항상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저에게는 제이의 고향과 같은 도시 이 부산에 올 계획인데요. 언제까지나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입이 방정이죠. 예. 저는 이제 유튜브를 계속하는 한 매년 일월 일일이면 부산에 가야 합니다. 분명 내 입으로 뱉은 말이고 구독자님들과의 약속이 되어버리는데 한 해라도 안 가면 초심 잃었다고 하실 거잖아요. 초심 잃었다는 말이 저는 제일 무섭습니다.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또다시 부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장터국밥 한 그릇 했는데요. 처음 부산을 가던 이 년 전 일월 일일에는 라면이었는데 조금 업그레이드 됐죠. 부산은 일곱 시 삼십이 분쯤 해가 뜬다고 해서 열심히 달려서 아침 일곱 시쯤 해운대에 도착을 했는데요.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 이 년 전처럼 이렇게 해돋이를 보는 건 불가능하겠죠. 역시나 작년처럼 저는 차에서 한 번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건 작년에 차 안에서는 해 귀퉁이도 볼 수 없었는데 올해는 꽤나 좋은 주차 자리를 맡아서 멀리서나마 나름 해돋이를 볼 수 있었다는 건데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 년 연속으로 추워 죽겠는데 새벽부터 네 시간 동안 운전해가지고 굳이 부산 해운대까지 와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새해 인사를 드리게 된 점 절대 귀찮지 않고 행복합니다. 심지어 작년과 올해는 어차피 차에서 내리지도 못하는데 굳이 해운대까지 온 점 절대 귀찮지 않고 행복합니다. 게다가 쓸데없이 입방정 떨어가지고 앞으로 매년 빼먹지 않고 와야 한다는 점 절대 귀찮지 않고 행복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부산을 다녀와서 바로 다른 일정들 때문에 새해 인사가 많이 늦게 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차 안이라 해돋이가 시원하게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보이는 것만으로 만족하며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저에게 그 어느 해보다도 버라이어티한 한 해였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는 리뷰 영상으로 시작되었던 남산 돈가스로 난생 처음으로 고소나 소송에 휘말리며 정신없는 한 해를 보내게 되었지만 그래도 저를 신뢰해주시고 응원해주셨던 우리 구독자님들로 인해, 그리고 그 구독자님들 중 한 분인 최영기 변호사님으로 인해 저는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이 년 전 이곳 해운대에 처음으로 왔을 때 저는 이런 소원을 빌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원을 큰 소리로 한번 외쳐보시죠. 나의 소원은
유튜브 백만!
당시 전혀 가망이 없어 보였던 채널을 운영하던 저에게 이 소원은 사실 내 입으로 외치고는 있지만 마치 로또 일 등을 외치는 것과도 같은, 어차피 이루어질 리 없을 거라 생각할 수밖에 없는 터무니없는 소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일월 일일 현재 저는 구독자 사십팔만 명으로 그 소원의 절반인 오십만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물론 백만 명이라는 소원이 그대로 이루어진 건 아니지만 이제는 그 소원이 더 이상 로또 일 등 같은 터무니없는 소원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만으로도 저는 지금 이 현실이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를 드리며 절대 실망시켜드린 일 없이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목표한 바를 모두 이루시진 못하더라도 꼭 발전이 있는 이천이십이 년이 되시길 바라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저도 새해 복 많이 받아서 올해는 정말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했으면 좋겠는데 새해 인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해운대 양산국밥을 갔는데요. 그런데 양산국밥은 역시 지난 이 년 연속 갔어서 안 가면 또 이걸로도 초심 잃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번에도 우선 가긴 갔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양산국밥은 저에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 게 없는 식당이거든요. 내년부터 양산국밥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상이 김치라는 밈을 탄생시키며 도배된 댓글들로 제 채널을 댓글이 재밌는 채널로 만들어주셨고, 그렇게 삼겹살 유튜버라는 이미지 각인을 시작으로 맛집 리뷰 컨텐츠라는 채널의 정체성을 만들어주시어 아무것도 아니었던 저를 지금까지 유튜버로 살아남게 해주신 인생의 은인 서초갈비. 당시 제 채널은 그렇다 할 만한 주 컨텐츠도 없었고 정말 가망이 보이지 않았던 채널로 서초갈비 사장님이 아니었으면 저는 결국 유튜브를 포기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단순히 악랄한 가격에 비싼 식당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그러한 부분을 떠나서 저에게 은인이신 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사장님께서 혹시나 저를 조금은 언짢게 생각하지 않으실까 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에 직접 뵙지는 못하고 이렇게 가게 앞에서 인사만 드리고 창문을 청소해드리는 하찮은 감사 표현밖에는 하지 못했었는데요. 하지만 언제까지 감사 인사를 미룰 수는 없고 올해에는 용기를 내서 예약을 하고 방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도 말씀드렸지만 서초갈비는 제 영상 이후 더 이상 유튜브 촬영은 하지 않으세요. 저 역시도 후기는 말씀드릴 것이지만 이런 사진 몇 장 외에는 촬영을 하지 못해서 영상은 이번에도 작년처럼 이렇게 청소를 해드리는 영상으로 대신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작년에 제가 물티슈로 창문을 닦으니까 물티슈로 닦으면 더 얼룩지는데 뭐하는 짓이냐 라고 하셨던 댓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년 만에 방문한 서초갈비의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우선 사장님께서 더 이상 촬영을 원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중요한데요. 가게를 혼자 운영하시니까 손님이 적당히 있어야 되는데 제 영상 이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손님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또 재상이 김치 같은 밈이 생성이 된다거나 비싸다는 악플이 있을 거라거나 이런 이유 때문에 촬영을 안 하는 게 아니냐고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날 제가 방문을 해보니까 절대 아닐 수밖에 없는 게 우선 저를 조금은 언짢게 보지 않으실까 했던 생각부터 정말 어리석은 저만의 소인배 같은 착각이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정말 엄청나게 반가워하시면서 저를 꼭 안아주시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반겨주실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 심하게 반겨주시면서 고기를 먹는 동안 내내 이 년 전 저 방문 당시를 회상하시면서 지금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좋다고 축하를 해주셨고, 평소에 손님들이 제 영상 이야기를 하거나 보여줄 때마다 사장님 본인께서도 재밌어서 항상 배 잡고 웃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시라고 합니다. 또한 사장님께서 그냥 아예 김치를 재상이 김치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그냥 재미로 한두 번 그러셨다는 게 아니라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그렇게 부르시는데 이제는 확실히 김치의 이름을 아예 재상이 김치라고 정하신 듯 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날 저를 얼마나 예뻐해 주시는지 또 손님만 몰리지 않는다면 촬영 따위 허락 안 해주실 이유가 없어 보였는데요. 혼자만의 착각에 빠져서 은인을 이 년 만에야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드리게 된 점 진심으로 죄송했습니다. 이 년 만에 맛보는 부산 서초갈비의 맛은 이 년 전 저는 돈이 너무 없어서 최소 주문 가능한 삼 인분만을 먹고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날의 한이라도 풀듯 이날 저는 이십 인분을 먹었습니다. 재상이 김치까지 아주 푸짐하게 주셔서 정말 배 터지게 먹고 나왔는데요. 이 년 전 처음 맛볼 때까지만 해도 제가 음식점 리뷰 자체가 처음이었고 당시에 돈도 없는데 가격도 너무 비싸고 양도 너무 적어서 내가 맛있다고 착각을 한 게 아닐까, 다시 먹어봐도 그때처럼 맛있을까, 저는 그동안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맛있는 건 변함없었습니다. 아무리 객관적으로 생각해보려고 노력해도 고기뿐만 아니라 기본 반찬인 나물부터 파채 그리고 김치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맛이 신기하게도 일반적인 냉동 삼겹살집과는 뭔가 모를 차별성이 있었고 저는 이 년 전 처음 먹을 때 느낌과 거의 똑같이 맛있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고 또 방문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자면 맛있긴 하지만 이 가격에 걸맞는 맛까지는 아니며 지금 이게 십 인분 이십만 원이거든요. 가격에 걸맞는 양도 아니라는 거 확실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장님께서는 손님이 늘어나는 걸 원치 않아 하십니다. 가게 홍보는커녕 반대로 손님이 많아지는 걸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절대 이 영상으로 인해 가게 홍보가 되지 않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은 어쩌면 저도 언젠가는 저 자신도 모르게 초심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일월 일일이 되면 아무리 귀찮아도 이 년 전 아무것도 아니었던 저를 떠올릴 수 있는 이 부산에 올 건데요. 제가 유튜브를 계속하는 한 부산 서초갈비가 없어지지 않는 한 꼭 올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나의 소원은
유튜브 백만!